해가 지고 있는 시간입니다. 우리 곰순이 지금 나와서 생추어리 구경하고 있어요. 곰순아, 생추어리 구경했어? 뭐가 궁금했어, 우리 곰순이? 응? 성격도 순둥순둥, <laughs> 꼬리도 순둥순둥. 우리 곰순이가 뭘 봤을까? 어디 보자. 저기 상큼이하고 저 오리 백순이가 보이네요. 우리 곰순이 꽃밭에 지금 해바라기나 코스모스 향기도 맡아보고 슬렁슬렁 <laughs> 평화롭게 지금 꽃밭을 거닐고 있습니다. 우리 곰순이. 한편 지금 강아지들 방에 있는 우리 햇님이는 아까 1시간 반 전에 나와서 놀다 갔거든요. 다시 나오려면 밤 한 10시는 돼야 돼요. 이쪽 2번 놀이터는 꽃밭이 있는데 7칸밖에 없어서 하루에 막 3번씩 나와요, 우리 애기들이. 우리 잉카는 새로 견사 공사하면 자기하고 잘 놀아줄 하늘이하고 같이 방 쓸 거예요. 잉카! <laughs> 노랗게 염색한 우리 잉카예요. 우리 저 뒤에 있는 동그리는 도구랑 같이 지낼 거예요. 둘이 서로 잘 맞을 것 같아. 그 다음에 다음 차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 말썽꾸러기들, 응? 우리 신혼이, 또 빨강이, 또 풍경이 대기하고 있어요. 또 나오면 또 생추어리 얼마나 또 시끄럽게 할까. <clears throat> 그렇고 이게 해바라기 꽃하고 코스모스 좀 빨리 꽃 피었으면 좋겠네요. 여기 꽃이 뭐 하나 피긴 피었는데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요. 요런 이파리인데 노랗게 피거든요. 이름 모르겠어요. 이상으로 마칩니다.